하나, 둘, 셋. 이제 여름이잖아요. 그러면 반팔 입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 기본 반팔을 잘 몰라요. 왜냐면 여름에는 그 반팔 자체로 딱 포인트가 되는 그런 반팔들을 오히려 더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. 로고가 크게 박혀있든 프린트가 화려하게 되어 있든 여름에는 이제 옷을 자주 빨게 되다 보니까 반팔을 오래 입을 수가 없는데 반팔을 오래 입으려면 무조건 많아야 돼요. 그래서 반팔은 다다익선이다. 이번엔 좀 화려한 색상이나 프린트를 가진 제 마음에 드는 그런 반팔들을 가져왔고, 그 중에서도 몇 개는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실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제 유니클로 UT 티예요. 유니클로 UT는 다들 잘 아시죠? 유니클로에서 그냥 기본 반팔 되는데 프린트를 이거 넣었다 저거 넣었다 하면서 콜라보로 되게 여러 가지를 하는데, 최근에 건담이 나와가지고 꽤 많이 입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, 근데 저는 건담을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, 근데 이번에 스타워즈가 나왔어요. 스타워즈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미친 이건 꼭 사야 돼 하고 달려들었거든요. 맨 사이즈로 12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거는 그 검정색에 이 일본어로 스타워즈라 적혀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 가장 인기가 많았고, 사이즈가 해서 위 사이즈가 품절이라서 제가 사볼 수가 없었고, 저는 두 개를 샀어요. 첫 번째는 이 보바펫이 앞에 그려져 있는 티셔츠인데 흰색 티셔츠에 보라색으로 크게 프린트가 들어있어가지고 뒤는 보바펫이라고 크게 적혀 있습니다. 또 구매를 한 게 뭐냐면 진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. 스톰트루퍼가 그려져 있는데 심지어 패턴이 타이다이 패턴이 지금 제가 입고 있죠. 이겁니다. 완전 유니크하죠. 이 색깔도 보라색에 검정색으로 염색이 들어있어서 이쁜데 심지어 이렇게 나선형으로 스톰트루퍼가 들어있어요. 미쳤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보자마자 구매를 했고, 사이즈는 이제 3X 라지를 갔습니다. 105면 사실 X라지가 정 사이즈예요. 그 위로 하면 좀 더 오버하게 입을 수 있죠. 근데 2X 라지랑 3X 라지가 총장이 똑같아가지고 2X large 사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3X 라지를 샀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입고 있는 옷입니다. 물론 유니클로 UT의 엄청난 그 퀄리티를 기대하지 마시고 이번에 그냥 프린트가 잘 나왔다. 요다티도 있어요. 요다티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. 두 번째는 제가 이거 조사하면서 알게 된 애예요. 어나띵이라는 브랜드의 타이다이 반팔인데, 타이다이가 이번 시즌에 또 부합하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온갖 브랜드에서 타이다이가 나왔는데 가격도 저렴해요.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37,000원인데 타이다이가 패턴이 총 4가지를 냈는데 그 중에서 이 네이비 색상 무난한 듯 하면서 유니크해가지고 코디하는데도 별 지장이 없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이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버하게 나왔어요. 네, 세 번째는 비바스튜디오의 로고 반팔입니다. 비바스튜디오는 로고 플레이를 긴팔이든 맨투맨이든 모시기든 다 로고 플레이를 하는데 사실은 재미가 없어요. 그냥 파란색 맨투맨 같은 경우는 정말 사람들 많이 입었죠. 이번 시즌에는 네온색을 입어줘야 합니다. 형광색을 입어줘야 되는데 형광색, 네온색 반팔을 좀 찾다 보니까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네온을 줄 거면 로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로고 플레이 하는 것도 색상이 애초에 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비바스튜디오 네온색 반팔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이것도 가격이 37,000원이에요. 앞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라이플이랑 조르디라는 아티스트가, 그래픽 아티스트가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. 이거는 이제 무신사에서 팔진 않고 레이어샵이나 W 컨셉인가? 거기서 아마 팔 거예요. 이거 콜라보가 됐다는 말 듣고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이 그래픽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게 반팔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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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무튼 되게 이뻐가지고 이거는 계속 눈에 담아두고 있어요. 이 그래픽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언젠가 살 겁니다. 다섯 번째는 뉴발란스 노리타케 콜라보예요. 사실 2018년에 노리타케 뉴발란스 콜라보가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어요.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그랬는데 2019에 또 콜라보 한다고 해서 이제 달려들었거든요. 아, 이거 사야 되겠다. 근데 가격대가 좀 있는 거예요. 반팔 59,000원, 69,000원 이래가지고 생각보다 비싸네 하고 버벅거리고 있었는데 제가 마침 선물을 받았어요. 제가 이 친구 선물 받았습니다. 이게 노리타케 반팔이 포켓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. 얘는 포켓이 있는 거고 포켓이 이렇게 맨이 보이가 있으면 유발 보이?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손 들고 있거든요. 되게 귀엽잖아요. 심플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인데 이거랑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리자면 포켓 걸. 다잉이 이렇게 돼 있는데 주황색이에요. 심지어 미쳤어요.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이게 여자 거라서 여자 거 제일 큰 걸 사봤자 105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사이즈 안 맞을 것 같아서 못 샀는데 제가 이거는 이제 엑스라지 보이가 그려졌으면 남자 거래요. 보이 엑스라지. 이거 입은 것도 보여줘야지. 이거 같은 경우는 입으면 105 사이즈 입으면 이런 핏이 나와요. 어깨가 그렇게 엄청 오버한 게 아니고 살짝 드랍돼 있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등에 이렇게 손 흔들고 있죠. 근데 이거는 가격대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. 만져보니까 이 면이 되게 좋아요. 모시기 드라이 잘 되고 뭐 잘 되고 통풍 잘 되고 좋다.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. 일반 그냥 면티가 아니고 되게 좋은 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정도 가격대 주고 살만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총 5가지의 반팔티를 추천을 해드렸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